안녕, 내 이름은 찬마. 나는 지금 안사를 동굴에 숨겨두고 엠마와 엔사를 찾으러 돌아다니고 있다. 아, 근데 아무리 찾아도 안, 안, 안 보이는 거 있지? 악마 세계에도 어, 엠마가 왔다 간 적은 없다 그러던데. 아, 어떻게 해야 되나. 이제 슬슬 악마의 세계로 돌아가야 되는데 말이야. 아휴, 그나저나, 응? 나는 여기서 남아서 엠, 엠사랑 엠마를 찾아야 되니까 저 안사를 어떡하지? 일단 천사의 세계로 보내놓을까? 음, 일단 천사의 왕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안사를 조금 보살펴달라고 해야겠다. 아직은 천사니까 어, 천사의 세계로 가도 어, 거, 어, 뭐야, 별일 없을 거야. 아, 그나저나 이거 진짜 안마, 엠마와 엔사는 어디에 간 거지? 둘이 같이, 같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말이야. 아유, 정말 어디, 어디로 간 거야? 자, 일단 안사를, 아, 아, 안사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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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다. 안사야, 안사야!
응?
아빠 왔다!
아빠!
아, 그 안사야, 이따 엄마를, 엄마와 동생을 배, 배고파?
배고파.
어, 그래. 그 엄마랑 동생을 아빠가 찾을 테니까 안사는 거기 천사세계에 가 있을래?
뭐야, 안사도 버려지는 거야?
아니, 버려지는 게 아니라 아빠가 잠깐. 에? 아예 안사야, 그런 거 아니야.
너무해.
그런 거 아니라니까? 아, <laughs>
십 년 동안 버린 것도 모자라 이제는 찾아놓고 다시 천사세계로 보내버리는 거다?
아니야. 그 천사세계, 천사의 왕 있잖아. 천사의 왕한테 아빠가 부탁을 해놨어. 그러니까 안사는 천사의 세계 가서 일단 배부르게 숨어 있어요. 아시겠죠? 어, 금방 아빠가 찾으러 갈게.
알겠어요.
엄마랑 동생만 찾으러, 찾으면은 금방 되니까 아마 금방 찾을 수 있을 거야.
십 년 뒤에 또 올 거예요?
아니야. 이제는 너를 버릴 이유가 없단다.
알겠어요.
그래.
그러면 언젠데요?
어, 최소한 삼 일 내로 갈게, 아빠가. 알겠지? 어.
알겠어요. 삼 일 안으로 안 오면 안사 삐져요.
알았어. 저 등대로 가면은 천사의 세계로 갈 수 있는 문이 있으니까 어, 거기로 가 있어.
네.
응.
알겠어요.
어, 재밌게 놀고 친구들이랑 놀고 있어.
엄마랑 동생 잘 찾아와요.
알았어. 아이, 안사 착하다. 쓰담쓰담.
안녕.
빠빠이. 나중에 봐.
네.
아휴, 아휴, 딸을 이렇게 버리고 가다니. 어? 아, 사실 버린다기보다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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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엔사랑 엠마를 찾으려면 어쩔 수 없으니까 말이야. 아, 이제 슬슬 찾으러 다녀볼까. 아, 어디에 있으려나. 설마 잘못된 거 아니겠지? 잘못됐으면 분명 나한테 연락을 했을 텐데 말이야. 아, 일단 이 주변부터 하나씩 찾아봐야겠다.
어, 어제까지 찾아봤, 아, 오늘까지 찾아봤지만 그래도 어딘가 구석에 막 숨어있을 수도 있어. 왜냐면 최근에 생긴 뱀파이어 집단이 무섭거든. 천사와 악마의 피를 먹음으로써 그들은 생존하고 있지. 아휴, 천사랑 악마와 인간만 있었는데 이제는 뱀파이어까지 설치다니. 아유, 정말 무슨 일이야 이게. 자, 이제 빨리 엔사랑 엠마를 찾으러 가볼까나? 어딨지? 엠마야! 엔사야! 아, 벌써 밤이 됐다. 아, 이게 별들도 뜨고 말이야. 계속 엠마를 찾아봐야겠어. 엠마 있나 여기에? 엠마! 이런 데 있을 것 같지 않은데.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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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아, 저기 악마가 쓰러져. 어, 잠깐만, 저거는! 엠마!
어, 어, 어,
자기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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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떻게 돼? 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왜 여기 쓰러져 있어?
아, 그게 엔사를 찾았는데,
어? 어, 엔사를 찾았다고? 어디서?
아, 돌아다니다 찾긴 찾았는데 빼앗겨버렸어.
어어어어. 빼앗겨버리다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갑자기. 엔, 엔사를 빼앗기다니 누구한테?
<laughs> 그게 말이지, 뱀파이어들이 데려갔어.
어? 어. 뱀파이어들이 데려갔다고 엔사를? <gasps> 어어어.
그래서 여기까지 쫓아왔었는데 사라져버렸어.
어.
그리고 우리 엔사의 피가 맛있다며 평생 데려가서 피를 주공해야 한대.
어, 아 진짜. 엔... Oh my god. 엔사가 어떻게 그렇게. 우리 가만히 있을 순 없지. 그나저나 어, 엠마 괜찮아? 어, 몸은 괜찮아?
아, 그 나는 피 좀 빨려가지고 여기 잠깐 기절해 있었어.
아, 그래? 이 나쁜 뱀파이어들. 아, 근데 뱀파이어들 로, 요즘에 너무 세져가지고 악마들을, 어? 군인들도 걔네한테 상대를, 아, 상대가 안 된다고.
응. 그러니까 어떡하지? 엔사를 데려오긴 해야 되는데 절대 절대로 줄 뱀파이어들이 아니야.
그러게 말이야.
하,
일단 엔사가 천사잖아. 그러니까 천사의 왕한테도 도움을 청하고 일단 뱀파이어들, 뱀파이어의 왕을 찾으러 가자.
뱀파이어들의 왕은 밤에만 나타난다던데.
응? 아니야. 우리가 뱀파이어, 뱀파이어의 세계로 가면은 괜찮을 거야.
이번 밤이 지나면, 응,
거기 가면은 어? 걔네들이 원하는 게 뭔지 한번 들어보고 우리가 줄 수 있는 건 다 줘버리자.
응. 하, 엔사를 돌려줄 수, 있- 돌려줄까?
응? 일단 가서 해봐야지. 나도 어? 대단한 악마의 왕인걸 빼앗길 순 없어. 이게 또 세계에 소문이 난다면 악마들이 무조건 뱀파이어 편으로 넘어갈 거라고.
응.
그래. 그럼 일단 뱀파이어 왕을 찾으러 가자.
그래, 가자. 내가 가는 법을 알고 있어.
아!
어?
근데 안사는?
어.
안사는 어떻게 됐어? 안사는 찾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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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사 찾았는데 며칠 동안 기다리다가 내가 천사의 왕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천사의 세계로 일단 넣어놨어. 애가 하도 배고파해가지고 말이야.
거길 왜 보내?
왜?
데려왔어야지.
아이, 이거 어떻게 같이 데려다니면서 어, 하고 있어. 나도 완전 며칠 동안 못 먹었는데.
아, 우리 안사 얼굴이라도 보고 싶었는데 천사의 세계로 가버렸다니. 으.
응? 나중에 삼 일 뒤에 찾으러 가기로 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일단 우리 엔사부터 구하자.
알겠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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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빨리 가자.
아, 여기가 뱀파이어가 사는 마을이라던데.
이것 봐봐.
어?
저기 머리가 있잖아.
어, 그러네. 이거 피 빨아먹은 거 아니야?
어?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몰라.
어, 뱀파이어 사는 곳 이상해. 악마보다 더 흉악하다더니 이렇게 해놓다니 말이야. 어, 깜짝이야. 어.
어, 무섭다, 여기. 나, 나, 나 집에 갈래.
어? 아니야, 우리 엔사를 구해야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어, 잠깐만!
어, 알겠어. 가, 가자.
저 사람은 뱀파이어의 왕.
어? 뱀파이어의 왕이잖아?
안녕하신가, 뱀파이어의 왕. 나는 악마 세계의 왕 찬마다.
나는 악마 세계의 여왕 엠마다.
그렇다. 어허, 무슨 일이 있어서 나를 찾아오셨을까? 음, 최근에 내 딸 엔사를 잡아갔다는 얘기 들었다. 빨리 풀어주도록 해. 아니면 악마들에게서 죽임을 당할 것이야.
맞아.
악마라. <laughs> 무섭구만. 아, 아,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내가 잡아온 아기는 전사던데 악마에서 악마가 왜 설치는 거지? 바로 내 딸이기 때문이다. 복잡한 거는 나중에, 나중에 미뤄두고 빨리 우리 딸을 내놓도록 해.
맞아.
족보가 이상하구만. 아휴, 그런데 말이야, 이 세계에서 가장 센 종족이 누군지 알아? 그야 우리 악마지! 아니, 뱀파이어다. 누구나 알고 있는 사실이지. 그래서 우리는 너희, 너희한테 엔사를 보내줄 수가 없어. 뭐라고? 어떡하지?
아, 너, 너 악마가 화나면 얼마나 무서운 줄 알아?
악마가 화난다고 사람을 잡아먹진 않잖아. 우리는 잡아먹는다고. <gasps> 저 너무 무섭잖아. 아, 그래, 그래, 그러면은 너희들이 원하는 게 뭐냐?
어떡해, 우리. 어.
우리가 원하는 거? 아, 그 아이피가 참 맛있긴 하지만 뭐 너희들은 악마니까 천사의, 천사의 오백 명의 피가 필요하다. 천사 오백 명의 피? 그걸 우리가 어떻게 구하지?
절대 누가 피를 주냐고. 천사들이 피를 무서워하는데.
그러니까 아, 그럼 뭐 다른 거 원하는 건 없어? 우리는 오직 피만을 원한다. 그것도 천사 오백 명의 피를. 그래, 알겠다. 우리가 구해볼 테니까 조금만 시간을 줘.
어?
알겠지? 그래. 악마의 왕이 얼마나 능력 있는 놈인지 이제야 알 거, 알 수 있을 것 같구만. 좋았어, 가자.
아니, 천사의 피를 어디서 얻어? 그리고
어.
우리 그냥 전쟁하자.
안 돼. 우리가 무조건 진다고. 그리고 어 당장 전쟁을 한다고 하면은 악마 세계에서 벗어나서 다들 뱀파이어가 될 거야. 일단 천사의 천사의 왕한테 가가지고 천사의 왕한테 부탁을 한번 해보자.
말도 안 돼. 이럴 수가.
일단 할 수 있는 건 해야지. 우리는 부모잖아. 십 년 동안 버려진 아이들이 불쌍해서라도 나는 죽더라도 그 아이들을 구해, 구해내고 말겠어.
알겠어. 빨리 가보자.
응, 일단 천사의 세계로.
<laughs>
엔사야.